저희들이 만든 이 마음이 여러분들께 전달이된것 같아서 같아서 매우 행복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가츠가토입니다. 今日ありがとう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에, 믿을 あの,무대야사고에 가셔서, あの, 지속 호카레고니 고맙 한국에서, 에, 민나상이 보라. 댄스도 처음 해서 ちょっと心がしっとり落ち着いちゃっているかなとも思ったんですけどこう皆さんの,このハッピーなエネルギーを感じてあのこの作品が韓国で公開できてと,とっても嬉しいなと思います。 네 여러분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고 나서 이렇게 영화가 개봉을 하고 이렇게 보시고 나서 인사를 드리는 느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보신 지라서 여러분들이 너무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해피한 에너지가 많이 느껴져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今日は短い時間でしたが本当にお越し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えー、撮影があの季節を追いながら皆さんと共にあのー、本当に色濃いあの深い思い出になっております私にとっても本当に大切な映画になっていますまた皆さんもまたこ,うこれからもこの4名10年を愛していただけたら嬉しいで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영화는 촬영할 때 계속 배우에게 넘어가면서 긴 시간 찍고 그리고 여러 가지 짙은 색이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저로서도 이 영화를 찍는 것이 많은 추억이 되었고 저에게 매우 소중한 영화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짧은 시간이니까. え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のうこうやって国をまたいで、えー、韓国で公開されること本当に嬉しく思うし皆さんのきっと自分の中のこの名画の一本にこの作品がこうスッと入ってくれたらあのすごく嬉しいことだなと思いますあの本当に短い時間だったんですけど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여러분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화가 이렇게 나름 건너서 바다를 건너서 개봉하게 된 것이 저는 너무나 기쁘게 느껴지고요. 특히 여러분들 마음 속에서 이 영화가 나의 명화 한 편으로 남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